안녕하세요, 엔젤미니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좀 충전하고 있어서 좀 흔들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요, 세계 과자 후기를 할 거예요. 제가 5천 얼마를 가져갔었는데 그때 포핀쿠킨 3개하고 진짜 싸죠? 네. 이렇게 있는데요. 여기는 가려야 돼요. 왜냐면요, 저희 어디서 사는지가 다 나와 있거든요. 바로 군산. 일단 이렇게 피오니에서 샀고요. 피오니, 속샷, 빅스샷, 그리고 포핀쿠키네요. 그리고 이것은요, 이것도 샀고, 제 책장이 좀 더럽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것도 샀고, 네, 이렇게 샀습니다. 완전히 이거 제가 완전 좋아하는 거 있죠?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먹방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완전 좋아하거든요. 이게요, 지금 먹으면 안 되는데, 이렇게 까버렸네. 안 나오니까. 일단은 이거는 200원이고요. 이거는 세계과자 음식이라 다른 나라 글씨가 써있어요. 한글로 써있네. 보시면 초점이 네, 이렇게 있고요. 한 개씩 소개하기 위해 이것을 다 뒤로 허잇! 이렇게. 포핀쿠키 먼저 소개. 이거 일단 이런 걸 다 소개하고, 이게 지금 부셔졌고요. 이렇게 여기다 놓을게요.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완전 좋아한 건데 이것만 3개 샀네요. 이차. 네, 이거는 그 젤리 안에 있는 잼 제가 한번 보고, 아니다, 볼게요. 여기 안에 잼이 있는데 이렇게 두 개에 100원입니다. 두 개에 100원. 이렇게 이거는 공짜로 줬어요. 공짜로 서비스 줬고요. 이렇게 두 개 200원인데 하나는 서비스로 줘서 이렇게. 그다음에 이거는 가격은 좀 이따 말할게요. 이게 진짜 싸거든요. 이게 가루쿡인데 진짜 싸요. 다른 데로 싸겠지만 일단 이거는요, 그 소다 아이스크림, 제 이름을 몰라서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아시는 분 댓글에 다 써주시고, 일단 이거 소다 이게 1,500원이에요. 1,500원 진짜 싸죠. 이거 두 개 다 1,500원이거든요. 완전 싸죠. 제 손만 합니다. 이렇게 하나, 이거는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거는 딸기 맛 아이스크림 만들기. 이것도 똑같은 방법. 1,500원. 이것도 1,500원입니다. 이것도 1,500원. 멜론 만들기인가? 멜론 음료수인가? 아무튼 만들기. 기다려봐요. 네, 얘는 제가 가루국에는 신경을 안 써서 모르겠네요. 이렇게 4,500원. 그리고 이 두 개 이렇게 사서 4,700원이고 300원 받았고요. 이건 예전에 산 건데 어저껜가? 그때 산 거고요. 이거는 오늘 산 거예요. 이거는 500원입니다. 이거는 소라 그 껍질로 만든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거 부르면 소리 나요. 봐봐요. 이렇게 소리 납니다. 다시 한 번만. 이렇게. 이렇게. 이거 부르면요, 여기가 따뜻해져요. 침도 나오죠. 더러워. 이렇게 세계과자 후기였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요, 이 젤리 한 개 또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여기까지 소개해보도록. 포피쿠키는요, 영상 다 찍을 거고요. 일단은 첫 번째는 이거, 이거, 이게 마지막. 근데요, 이게 제가 그 미니 고양이님 보니까요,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이렇게 샀어요. 맛있나? 이게 소다 맛, 이게 딸기 맛. 피오니에서는요, 이게 1,500원, 1,500원, 1,500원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잉! 안녕. 안녕.